헤헤. 구천 초과? Fuck! See you later. 별수대 가는 척? 사람들에게 혼란을 심어줘. 아, 슈세랑간? 어? 아프티? 잠깐만. 일코 깐부 많아 보이는데. 오케이, 일코 깐부 있으니까. 오케이, 프티 가자. 크루 할게요. 예. 크루가 일도 없지만 괜찮아. 이러면은 찍스 먹어야겠다. 잠깐만. 고민하지마. 해주잖아, 숨만 쉬어. 고민하지마. 아, 아, 아니, 나 크루 하면서 좋은 기억들이 많아가지고 요새 크루덱 그리고 그렇게 튀어났지도 않을 텐데. 근데 붙이면 센 덱이라 못 붙이면은 죽어야 되거든요. 일단은 트페는 무조건 받고 시작해야 되는 거고. 아, 판도라 아이템 너무 아깝고. 아, 무하나님 가자 이러면. 근데 지금 말파이트 극한의 활력 붙여놔가지고 처음부터 일 스테이지부터 붙였거든요. 지금 필요한 게 대검. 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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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그래 그래 그래. 야무지게 먹어야 돼. 더 주세요. 근데 크루는 좀 맞아도 괜찮은 것 같아. 초밥집에서 트페 집으면은 리얼 킥이거든요. 크랙이야. 이제 길 가다가 오만 원 주운 것 같은 거지. 나름 순조롭게 잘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말파이트 세 장에 이제 십일호 두 장 남았는데 사 스테이지 때는 출발시켜야 되거든. Reroll 돌려보고 말파이트랑 이런 것도. 아, 아칼리. 아, 찬아칼리는 뭐야 이거. 아니, 찬쇼지님 잠깐만요. 아, 아, 샴칼리년. 아, 아칼리 풀템에 찬내셔네. <laughs> 씨발 좆됐다. 아, 부프? 붉고 푸른 효과 나쁘진 않은데 치감이 없어서. 아, 붉고 푸른 효과 가자. 아, 트페님! 오셨군요! 잠깐만. 야! 저는 살아갈 의욕을 잃었습니다. 전 살아갈 힘이 없어요. 도대체 왜... 아니, 하필, 하필 가고일이야? 진짜 하필? 씨발년아? 어, 뭐야. 어, 깜짝이야. 깜부! 아, 칼리덱 만난 줄 알았네. 얜 괜찮아. 어, 이제 내가 이겨. 음. 지금 극활 얼마냐? 육백팔십. 좋아요. 그렇게 많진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적지도 않아. 야야야, 잠깐. 아, 진짜. 아, 진짜. 어우. 아, 트페 먹었으면! 트페 먹었으면. 아, 트페 먹었으면, 진짜 트페 먹었으면.
씨발 트페 먹었으면. <laughs> 씨발 증오한다. 진짜 증오할게. 와, 아칼리 덱에 트페까지 뺏어가면 이거 증오를 멈출 수가 없어 진짜로. 죽어 이 개새끼야! 지옥 끝까지 떨어져라. 제발 지옥 끝까지 떨어져다오. 아, 여긴 또 왜 아칼리 덱 만나냐. 대깨 아칼리가 맞다. 어, 대깨 아칼리로 마스터도 갈듯. 이거 직사 하나 더 찾아가지고 그냥 오크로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이거 챔뽑기 쓰자. 아, 트페 먹었으면은 짤만 했는데 말이 안 되네.
맛 좀 봐라. 너한테 머리 비비는 건
야, 찍스야. 야, 야, 야! 지랄을 한다. 어? 아휴, 씨발 그냥. 아, 씨발 삼구일? <laughs> 가자. <laughs> 모르겠다. 어, 가자. 일 퍼센트 확률로 트페 나올 리가 없고, 일 퍼센트 확률로 트페, 트페 나올 리가 없고. 아, 아 모르겠다. 이렇게 가자. 제발, 제발. 아, 아칼리, 아칼리 좀 봐봐. 아칼리 봐봐. 아칼리, 아칼리 보라고. 아칼리, 제발, 아칼리 좀 스킬을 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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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아. 와, 근데 나 진짜 당했다, 이거는. 어, 진짜 아칼리 두 명, 두 판, 아, 아칼리 두 명 가고 두 명 할 때 진짜 개 후드려 쳐맞으니까 진짜 그냥 정신이 나갈 것 같아요, 진짜. 아니, 나 진짜 아칼리 가고 있는 애한테 트페 뺏긴 게 나 진짜 너무, 와, 나 그거 보고, 아, 나 그걸 지워내야 돼, 지금. 박다 보면 일 등에도 삼십 점 오른다. 아니, 멈출 수는 <laughs> 없잖아요, 지금. 달리는 열차 앞에서 멈출 수는 없잖아요. 지금도 일 등 하면은 사십 점대밖에 안 주긴 하던데. 근데 어쩔 수가 없어. 이미 올라오면서 영 점대에서 좀 팔 등도 받고 그랬기 때문에. 어, 벨트네? 아칼리 각? 벨트 나왔네. 온이 될게요, 그냥. 뭐야, 갱플 나왔네. 아칼리 각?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뭔 카타 구천이고 지랄이고 나발이고. 우리는 아칼리 해야 돼요. 예. 아칼리가 맞아. 이 세상에 아칼리 하라고 등을 떠미는데 어떡해요. 아칼리 각! 씨발 아칼리님! 오셨군요! 아. 아, 진짜 나한테 왜 그래? 나한테, 나한테 왜 그래? 아, 이건 집어야 되는 게 맞잖아. 근데 의자를 집어던지세요. 이거 안 집으면 좆되는 거잖아. 아, 진짜 실, 진짜, 진짜 야다. 아, 나한테 왜 그래 진짜. 아, 씨발 진짜 미치겠네. 아, 진짜 야다. 진짜 싫다 진짜. 아. 뭐 나올 줄 알고 일라에 리롤 돌리는 거냐고요? 아칼리요. 예. 씨발 거대 메크요. 거대 메크 아칼리 빌드업이요.
파간. 구천 초가. <laughs> 사랑해요 모트독. <laughs> 예. 이게 게임이고, 이게 빌드업이고, 이게 게임이고. 아 진짜 싫다. 아 진짜 좋다. 진짜 좋다. 지금 리신 체급이 좋아가지고 의자 던지기 문도 진짜 무조건 해야 돼 얘들아. 지금 이게 육전기잖아. 지금 리신 육전기 체급이 미쳐 돌아가서 이거 안 하면은 신이에요. 진짜 호구라고 호구. 안 하면 죽여버리겠대 모트독이. 아 진짜 좋다. 진짜 좋다. 대가리에다가 의자 그냥 으깨버려. 씨발 머리통 뽀개버려. 머리통 머리통 씨발. 저 전판 아칼리한테 개처맞고 트페 뺏겨가지고 굉장히 toxic합니다. 눈앞에 보인다. 씨발 의자로 그냥 머리통 다 깝치면 머리통 뚫려. 어차피 질게임으로 하는 거잖아. 튀어 올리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 <laughs> 튀어 올리려고 하는데요? 아니 예? 아니 튀어 올리려고 하는데 그게 무슨 마세로 가야 되나? 아 큰꾸? 큰 꾸도 괜찮아 보이고. 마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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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까요 그냥? 마지막 세이브. 전기니까 마, 마세 나쁘지 않지 않을까? 마세 가자. 응. 하, 일단 reroll 좀 쳐볼까요? 문, 어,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진짜야? 예? My god. 와, 야 이거 사 스테이지까지 연승 이어가겠다 이거는. 구천초가 지금 뭐 붙었냐? 공격력 좋구요, 방어력 좋고 체력 좋아. 어, 이러면 세트한테 붙여야 되나? 슛. 이 라운드. 이 라운드. 아, 자재기 빼는 거 맞나? 어차피 그냥 빼자. 버티겠지? 이 라운드인데. 씨발 이거, 이걸 못 버티겠어 설마? 이걸 못 버티겠어? 무서운 점은 이걸 이긴다는 거임. 무서운 점은 문도는 이걸 이긴다는 거임. 뭐야 왜 멈춰 씨발. 깜짝이야. 일단 일 등 제꼈어요. 예, 일 등 제꼈고. 아, 야, 이거 그냥 사 다시 대 레벨업을 찍어야 되나? 그게 맞겠죠? 태블판? 아, 이건 아이템 수집가가 맞는 것 같은데. 어차피 문도 메인 딜러니까 전체적으로 다 오르는 게 낫지 않나? 아이템 수집가 가자. 지면 칠 레벨 갈게요. 예, 그게 맞지. 왜 안 나와? 야. 오케이, 이제 팔 레벨 가죠? 예, 팔 레벨 가면 되고. 여기서 질 것 같진 않은데, 이 덱 value로. 팔 레벨 가서 세트 보면 되겠다. 문도가, 문도가 던져! 아, 근데 사미라한테 안 들어갔어. 아, 아름답다. 아, 아, 의자, 의자가 머리를 다 으깨고 있어요. 아, 이거 오 다시 삼까지는 짤만한가? 피 많으니까 좀 째다가, 째다가 올리죠. 어차피 지금 완성되는 게 리신하고, 결국에는 리신하고 세트 뽑아야 돼. reroll 쳐야 되는데.
지금은 살아있지. 곧 죽을 거지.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아니, 아, 리신아, 잠깐만. 어? 어 전쟁기계 들어갔냐? 어, 들어갔네. 아까, 아, 깜짝이야, 씨. 왜 이렇게 약해, 씨발. 아, 세트 신발로 바꿔야 되나? 근데 여기서 근데 앞라인 탱템 채워야 될 것 같은데. 저갑이 맞다. 먹냐? 잠깐만. 아, 씨. 이발. 바닥 좀 긁자. 제발. 제발 나와줘. 팔아도 되나? 그래, 팔아. 제발! 아, 세트야! 리신아 보여줘. 뭐라도 해줘, 리신아. 으, 아, 아우, 존나 개, 아. 이러면은 세트 붙여도 씨 순방도 안 될 것 같은데. 제발 탱템 슛! 와, 도장 쓸래가 하나도 없는데. 제일 만만한 게 도장이다. 제일 만만한 게 도장이요. 아, 리신 스킬 한 번은 쓰고 뒤졌다. 그래도 한 번만 더! 스킬 한 번만 더! 아! 순방! 슬! 어, 순방 아니야? 뭐야? 어, 일 등? 잠깐만. 아, 근데 얘 뭔, 야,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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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야, 뭐야, 얘 뭐야? 진짜예요? 이거 어떻게 이겨? Oh my god! 너 일 등 해라. 내가 인정하마. 얘 순방은 했네, 그래도. 아, 아칼리, 혐칼리년, 컷! 죽어! 죽어, 그냥. 이 인생에서 사라져줘. 어? 쓰레기야. 얘만 째낀다면? 지금 연승을 달리고 있는, 육 라운드 연승 달리고 있는 애를 째낀다면? 아, 근데 브라움한테 잡혔어, 씨. 아, 문도야, 일 좀 해봐. 문도야, 일 좀 해봐. 할 수 있잖아! 까! 안 돼! 그래도 순방. 아, 씨발, 십 점 오른다. 아! 아!